안녕하세요. 컴투닷컴의 씨디맨입니다. 지금 소니 부스에 왔는데요. 여기 보니까 소니 엑스페리아 엑스지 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컴팩트 형태가 있고 이거는 일반 사이즈인데요. 일반 사이즈를 한번 만져보려고 합니다. 그럼 처음 만져보니까 그 전에 소니 엑스페리아 엑스지 같은 경우에는 아주 평평하고 일자로 된 디자인을 좀 추구했었는데, 이번에 좀 보니까 좀 많이 뒤쪽 보니까 좀 많이 볼록해졌어요. 측면 부분은 그렇게 많이 두꺼워 보이진 않는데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또 느껴지겠지만 이 부분이 좀 볼록해요. 볼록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지문 인식 부분이 원래 측면 버튼에 지문 인식이 이렇게 가능하도록 옆에 붙어 있었는데 이게 후면 부분으로 다시 옮겼어요. 이 뒤쪽에 거는 이제 버튼 형태는 아니고 지문 인식이 되는 형태고요. 카메라도 이제 한쪽 끝이 아니라 좀 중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네, 이 부분 좀 내려왔고 이 상단 부분에 엔에프씨가 있네요. 이건 약간 그 deep sea blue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색이 약간 좀 짙은 색, 약간 청색빛도 나고 푸른빛이 나는 그런 형태이고요. 옆에 잠깐 이거 보면 이거는 블랙 색상입니다. 두 가지 좀 색상이 좀 다르죠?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기능들이 어떤 거 있는지 좀 살펴보니까 크게 바뀐 것만 좀 볼게요. 비디오 보기에서 달라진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비디오에서 보고 있는데 지금 진동이 느껴지거든요. 지금 액션에 맞춰서 진동 같은 게 느껴지는데, 여기 보면은 볼륨 조정을 이렇게 하면은 아래쪽에 Dynamic Vibration for Album이라고 해서 그 해당 앨-, 앨범의 뭐 영상에 바이브레이션을 갖다 넣게, 진동 기능 넣게 돼 있어요. 이거 강도도 조정이 가능하고요. 좀 약하게 또는 강하게도 할 수 있어요. 강하게 하면 이렇게 액션이 넘치는 그런 영상들을 보면은 진동이 막 있어요. 이렇게 보면 막 드드드드드 흔들게 진동이 생깁니다. 이런 기능들이 추가됐네요. 이건 나중에 뭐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거 기능들에서 볼 때도 이런 게 적용이 되나 봐요. 얘기 설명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크게 바뀐 거가 이제 카메라 기능에서 일반적인 모드에서는 크게 바뀐 거를 못 느끼겠는데, super slow motion, 그러니까 동영상 녹화 들어가 보면 왼쪽, 아, 오른쪽에 super slow motion 버튼이 있어요. 근데 이거 누르면은 이제 super slow motion 적용이 되는데, 이 상태에서 설정 들어가 보면 예전에 super slow motion 같은 경우에는 칠이공 피에 한정이 돼 있었어요. 근데 이번에 칠이공 피가 아니라 풀 에이치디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풀 에이치디로도 어, super slow motion을 촬영할 수 있도록 됐습니다. super slow motion은 이제 뭐 백이십 프레임, 구백육십 프레임 이렇게 뭐 다른 모드들도 설정이 가능하도록 돼 있어요. 커스텀 설정해서 뭐 다른 것들도 뭐 할 수 있도록 돼 있네요. 그리드도 설정할 수 있고. 근데 오토 모드? 자동으로 촬영하는 예, 특정 부분을 촬영한다거나, 제가 예전에 소니에다가도 좀 건의를 한 적이 있는데 스토리 모드를 해서 자동으로 super slow motion을 특정 구간에 집어넣는다거나, 예를 들면 음악을 시작하고 음악 끝날 때 어느 부분에다가 미리 세팅해 놓으면 그 부분을 자동으로 super slow motion 촬영한다거나 하는 게 있었는데 그 부분은 적용 안 돼 있네요. 크게 바뀐 부분은 어, 구백육십 프레임도 동일하고요. 칠이공 피에서 이제 일공팔공 피로 해상도 좀 올라갔다는 점. 근데 해상도 올라갔다고 하긴 하지만 실제 상황, 상황에서 찍을 때 여기가 실내고 조금 밝은 실내라고 했을 때 찍어보면은, 예를 보면은 볼게요. 자, 하고 슈퍼 슬로우 모션 찍습니다. 그 정지. 인터페이스는 삼성보다 소니가 좀 더 잘 됐긴 해요. 이게 직관적이긴 해서. 지금 나오죠? 네, 천천히 지나가죠? 근데 이 부분 봤을 때 칠이공 피랑 풀에이치디랑 바뀌었다고 하지만은 이걸로 확인하기에는 화질이 엄청나게 뭐 많이 증가했다거나 그런 부분들 좀 보기가 어렵네요. 네, 그래서 일공팔공 피도 음, 물론 칠이공 피보다 일공팔공 피가 훨씬 낫긴 낫겠지만 나중에 이 부분은 좀 더 같이, 어, 예전에, 어, 엑스지 프리미엄이랑 같이 좀 비교를 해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아직 제가 이걸로 보기에는 제 느낌에는 그렇습니다. 엑스지 프리미엄도 제가 써봤잖아요. 써봤는데 일공팔공 피가 적용됐다고 해서 아주 화질이 막 놀랍도록 좋아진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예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, 물론 좀 밝은 곳에 찍어보면 좀 다를 것 같긴 한데, 물론 그전에도 언급해서 나왔지만은 일공팔공, 아니, 아니, 그 슈퍼, 슈퍼 슬로우 모션 촬영했을 때 좀 화질이 좀 저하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긴 있었다고 하는데, 아무래도 이 부분이 일공팔공 피로 해상도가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좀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도 좀 해결되지 않았을까, 좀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디자인이나 뭐 그런 부분일 텐데요. 뭐 방수 방진되고 뭐 그런 건 다 동일하기 때문에 네, 디자인 좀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쁘네요. 이쁘기는 위에 동글동글하게 돼 있고요. 상당히 이쁘게 돼 있습니다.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약간 볼록한 이 디자인 때문에 어, 이 부분 때문에 뭐 좋다 나쁘다 이게, 이게 생길 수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 전에 나왔던 스마트폰들은 태블릿이던 스마트폰은 다 이 뒤쪽 부분이 평평하게 일자였거든요. 약간 이 볼록한 부분에 맞춰서 이제 액세서리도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아까 잠깐 간단히 살펴봤지만 배터리도 이제 좀 오래 쓰는 모드 향상된 기능, 그 배터리를 좀 천천히 충전하는 기능들은 그대로 그전과 같이 적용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나중에, 어, 엑스지 투 같은 경우도 좀 자세히 뭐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은 한번 뭐 그런 부분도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자세히 쓰니까요.
The designers tried
네, 참고되시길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best color that suits.